안녕하세요, 정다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어, 메로나를 만들 건데 오렌지님이 추천해 주셨어요. 메로나. 어, 메로나가 어, 새롭게 해서 망고 맛으로 나왔죠. 제가 망고를 좋아하는데 어, 망고도 되게 괜찮게 나오는데 제가 저는 메로나를 만들도록 할게요. 저 준비부터 알려드릴게요. 천사점토, 그리고 칼. 칼은 아무 칼이나 필요 없어요. 연두색, 연두색 유성 매직이요. 네, 이제 시작해볼게요. 네, 시작을 해볼게요. 먼저 적당량의 천사점토를 덜어내주세요. 그 다음에 어, 메로나요. 메로나 아이스크림 아시죠? 네, 여기다가 어머, 연두색을 묻힐 수 있는 만큼 음, 최대한 묻혀주세요. 이거 확대한 게 아니라, 어머, 죄송해요. 제가 이런 거 설치를 잘 못해서, 네, 이렇게 해서 메로나는 많이도 안 진하고 연하게 진하지도 않아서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근데 웬만하면 물감 쓰시는 게 좋아요. 여, 이렇게 연하게 나올 거는 유성 매직을 쓰시고 어, 진하게 할 거는 물감을 사용하셔서 천사점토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근데 전 메로나 이 색깔 딱 잘 나왔어요. 맞죠? 여기, 아, 제가 이거 말 안 했죠. 이거 아이스크림 막대 할 건데 이쑤시개 부순 거예요. 네, 먼저 이거 뭉친 걸 이제 네모나게 만들 건데 일단 대충 길, 이렇게 해서 길다랗게 만들어주세요. 어머, 죄송해요. 어머. 우, 어? 제 얼굴이 공개됐지만 순식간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믿을게요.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.
네, 이걸 최대한 각지게 해주셔야 메로나 같거든요. 메로나가 되게 각져 있잖아요. 죄송합니다. 꾹 누르고 꾹 누르고 꾹 누르고. 위아래가 중요한데 위아래가 잘 안 돼. 네, 이렇게 하시면 약간 파스텔 느낌 나게 됐거든요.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파스텔 느낌이 들어요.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 이렇게 꽂아줄 건데요. 중간? 제가 구멍 낸 거 보시죠. 꽂아주신 후에, 아, 죄송합니다. 계속 넘어져요. 이렇게 꽂아주신 후에 이렇게 꾹, 꾹, 꾹 눌러주세요. 위는 약, 밑에는 약간, 어머, 진짜 죄송해요. 위, 아, 밑에는 약간 뭉텅하게 해주시고, 이렇게 해주시면, 아, 이제 짜증나기 시작했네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메로나가 완성이 되는데요. 네, 오, 이렇게 해서 메로나입니다. 감사합니다.